낮에는 볕이 따사롭지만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금세 차가워지는데요. 내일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전주의 아침 기온이 5도에서 출발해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까지 예년 이맘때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전부터 저녁까지 전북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바람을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요. 전북엔 내일 밤부터 차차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고농도 미세먼지에 대비해서 호흡기 건강 잘 챙겨야겠습니다. 내일 전북 하늘빛은 흐리겠고 오후부터 서해안에 안개가 끼겠습니다. 김제와 부안의 아침 기온 4도에서 출발하겠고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진안과 장수는 1도에서 출발하겠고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해상과 섬 지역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파도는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금요일엔 낮 기온이 20도에 육박하겠고요. 일요일에 비 예보가 있는 가운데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